인터넷 스트리퍼로 일하는 주인공 에나벨. 그녀는 오늘 하루도 열심히 일을 시작합니다. Hello. 방송을 하던 중 정장을 입은 남성은 에나벨에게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기분이 상한 그녀는 남성을 차단해 버리죠. 잠시 뒤 누군가 나타나 에나벨을 기절시켜 버립니다. 에나벨은 눈을 떠보니 책상에 손발이 묶인 채로 마치 사무실에서 일하듯 앉혀져 있었죠. 그리고 몇달 전에 실종된 가이말하는 남성은 미친 듯이 일하기 시작합니다. 이곳에 갇힌 사람들은 모두 레드먼 헤드헌터 살인사건에 법정 증언을 했던 사람들이었죠. 헤드헌터 살인사건의 범인 레드먼은 여섯 명의 기업 간부를 도끼로 목을 잘라버린 끔찍한 사건이었죠. 잠시 뒤 누군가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바로 헤드헌터 살인 사건의 범인 레드먼이었죠. 레드먼은 자신이 인사부 담당이라 소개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사무실의 규칙과 일거리를 나누어 주죠. By transcribing these legal men, and don't stop until I tell you. Oh, come on, this is crazy. He's breaking. 너무 빨리 처먹던 가이마는 경고를 받게 되는데, 경고를 받을 때마다 이마에 줄을 그어 표시합니다. 경고가 다섯 번 쌓이게 되면 레드먼에게 혼이 나게 되죠. 화장실 갈 시간이 되고, 에나벨은 변기에 앉아 절망에 빠지는데, 하지만 주위를 둘러보던 에나벨은 환풍구를 발견하게 되고, 이곳으로 탈출할 수 있겠다는 희망이 생기게 되죠. 하지만 시간을 넘긴 에나벨은, 경고를 받게 되고, 레드먼의 사무실로 불려가게 되죠. 레드먼은 헤드헌터 살인사건의 범인이 자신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네나벨에게 진범을 찾으라는 개소리를 하죠. 당신의 목적은 진짜로 죽인다. 용감한 쉬나는 레드몬과 대화를 해보겠다고 하지만 갑자기 개오바하고 마는데 그리하여신 씨는 레드 먼에게 경고를 받게 되죠. It's fine, it's just a little splinter. Ban them. It's <laughs> <sharp inhale> <Which is> deep. <laughs> Close it. Now. Just remove the fingernail. <laughs> they can't stop infection. Do it. 시 간이 지날수록 레드 몬이 원하 는 성과 가 나지 않 자, 그들 의 이마에 경 고가 줄줄이 쌓 이게 됩니다. This isn't <laughs> 신화는 경고가 다섯 번 쌓이게 되고, 레드먼에게 누나를 뽑혀 죽고 말죠. 업무 평가 시간이 다가오고, 각자 자신이 법정에서 증언했던 내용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to get a delivery to a small publishing house yeah. i've been tracking the headhunter for months i entered the lobby and there you were after a moment you complied so i decided to use non-lethal force i did my best to have you acquitted red the prosecution's evidence it was overwhelming and nobody saw the actual killing because the lift's camera was out also correct yes Are you aware that the lifting question was custom built? No. This black line is the height of a m i l o a n b r a n d e l e v a t o r But this red line is the highest point in the custom built. Do you know how much pressure one has to use to decapitate a person? Rudy는 <laughs> <laughs> 레드먼의 이야기를 듣고 헤드헌터 살인범이 레드먼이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 한편, 에나벨은 수상한 파일 목록을 보게 되고 형사 에드워드에게 물어보지만, 에드워드는 무언가를 숨기는 듯 질문을 회피하는데, 그리하여 에드워드는 자신이 숨겼던 진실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뒤에서 조용히 듣고 있던 레드먼은 에드워드를 사정없이 방으로 끌고 가죠. 그리고 레드먼은 에드워드의 다리를 하나씩 절단해 버리죠. 에나벨은 화장실이 급하다며 레드먼을 닥달합니다. 어쩔 수 없이 레드먼은 에나벨을 화장실로 데려가죠.